안녕하세요. 밸런스브로 네트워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로 출장을 나왔는데요. 위네바고 트렌드 모터홈 어라운드뷰 설치 의뢰를 받고 이쪽까지 이제 출장을 나왔습니다. 올라오다 보니까 두리랜드도 있고, 여기 보시면 하늘궁이라고 있을 거예요. 자, 저쪽이 그 허경영 씨가 있는 그 하늘궁이 있더라고요. 지금 캠핑카 주차장에서 이제 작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 비가 올라오는데 꽤 많이 내렸는데 다행히 여긴 좀 그쳤습니다. 지금 소강 상태예요. 그런데 작업 여건은 안 좋네요. 이렇게 흙바닥이고 좀 울퉁불퉁해서 보정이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작업 잘 해볼게요. 위네바고 모터홈 그 트렌드인데요. 이 차량은 어지간한 3.5톤 탑차만큼 큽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반 분들이 운전하기가 좀 힘들어요. 즐거운 캠핑을 위해서 구입한 차량인데 사각지대도 많고 차가 커서 운행하기 힘들어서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 설치를 맡겨주셨습니다. 일단 측면 카메라는 이제 이쪽에 지금 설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는 요 앞유리 위쪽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 카메라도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자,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설치가 됐는데요. 이제 배선 작업까지 다 마무리가 됐고, 이제 공차 보정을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공차 보정 하기 전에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시고, 공차 보정을 하면 어떻게 변하는지까지 보시겠습니다. 모니터는 이제 7인치를 원하셨어요. 이제 10.1인치는 너무 크다고 하셔가지고 7인치 HDMI 모니터 운전석 필러 쪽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 대시보드 쪽에 뭐 놓는 거를 되게 싫어하셔가지고 좀 작은 사이즈의 모니터를 적용을 시킨 사례입니다. 지금 패턴을 펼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패턴이 좀 일그러져 보이죠? 이게 지금 풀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공차 보정할 수 있는 자리가 좋아야 돼요. 지금 풀 다 뽑고 있습니다.
공차 보정을 하기 위해서 차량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패턴을 펼쳐 놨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왜곡돼서 보이기 때문에 공차 보정이라는 과정을 이제 거쳐야 돼요. 이 과정을 거쳐야지만 이제 around view로서 제대로 이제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공차 보정까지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좀 물퉁물퉁했던 바닥에 풀 좀 제거를 하고 공차 보정을 했더니 그래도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패턴 깔끔하게 정렬 해드렸고요. 자, 이제 좌측 top view, 그리고 우측은 이제 후방 view. 이렇게 보시면 이제 패턴 이렇게 앞뒤에 지금 깔려 있는데 공차 보정 잘 해드렸습니다. 요거는 이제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이제 view mode예요. 좌측에 top view가 있고 우측에 이제 후방 view가 있는데, 뭐 언제나 이렇게 설치를 해드리는 요 view mode 스위치 있습니다. 운전하시면서 손 닿기 편하게 이렇게 기어봉 바로 옆에다가 설치를 해놨어요. 자, 이 차 모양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 좌측 3D, 그리고 우측 3D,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면을 이제 큰 사이즈, 풀 사이즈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자, 전체 top view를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차량도 사각지대가 없지는 않아요. 꽤 많습니다. 그래서 좌회전 깜빡이를 켜시면 이렇게 좌측 3D로 이렇게 측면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버튼을 한번 누르면 살짝 당겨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 깜빡이, 자, 이렇게 우측 깜빡이 켜놨죠? 자, 이렇게 우측 3D로 이렇게 보여주죠? 자, 이렇게 측면을 보여주면 이게 사각지대 사고 예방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장애물이나 사람이 있으면 눈으로 다 확인이 되니까요. 이 상태에서도 버튼 누르면 이렇게 살짝 당겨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실제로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다 보입니다. 그래서 사각지대 사고 예방에 매우 효과적인 게 around view예요. 그리고 비상 깜빡이도 켜면 이렇게 좌측 top view, 그리고 우측 rear bird view, view mode 버튼 누르면 전체 front bird view. 이 차량 이미지도 이 차하고 좀 비슷한 걸로 좀 넣어드리려고 좀 노력을 했는데 요 미니 트럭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진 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view mode가 이렇게 바뀌죠. 후방 view가 좌측으로 오게 되고, 그리고 top view가 우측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이제 후방 카메라를 좀 더 크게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view mode 구성을 해드린 거고요. 이 상태에서도 버튼 누르시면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 그리고 rear bird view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round view 설치하고 공차 보정까지는 다 끝났고요.
이 제품의 또 장점이 있죠. 녹화된 영상까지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 주행 중 녹화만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리모컨을 하나 드리는데요. 자, 리모컨에서 이 메뉴 버튼 보시나요? 잘 보이죠? IR 센서가 여기 있으니까요. 자, 메뉴 버튼 이렇게 누르게 되면 플레이리스트라고 나와요. 자, 리모컨에서 OK 누르면 날짜하고 이렇게 시간별로 이렇게 정리된 파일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해서 볼게요. 쭉 내려서, 자, 그러니까 기본 4분할로 이렇게 보여주죠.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는 지금 패턴이 지금 안 나와 있죠. 그리고 차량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패턴이 펼쳐져 있고 차량이 정차된 상태이고요. 자, 여기에서 OK 버튼을 누르면 큰 화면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채널 1번이 앞에 설치된 카메라예요. 프론트 카메라죠. 자, 그리고 화살표 눌러서 이동시키면 채널 2번, 요게 이제 후방 카메라에서 녹화된 영상이고요. 그리고 3번은 이제 좌측 카메라, 그리고 4번은, 3번이 좌측 카메라, 3번이 좌측 카메라에서 녹화된 영상이고, 4번이 우측 카메라에서 녹화된 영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4채널 블랙박스로도 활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 뷰를 많이 찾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도 양주까지 와서 위네바고 트렌드 모터홈 캠핑카에 설치 잘 끝내고 저희는 이제 경기도 화성으로 이동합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캠핑 잘 즐기시길 바라며 저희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